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영상만 업로드했다 하면 빠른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맥스크루즈를 준비했는데요. 이천십사 년식 현대의 맥스크루즈 이 점 이 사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렌트카 용도 이력과 보험 이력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와 최상위 트림답게 모든 옵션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사륜 구동의 칠 인승 차량이고요. 차선 이탈 방지, 메모리 시트, 전동 트렁크, 양쪽 통풍 열선 시트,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십구 인치 스페셜 전용 휠 등 추가 옵션인 썬루프만 빠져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관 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둘러보겠습니다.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십구 인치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전용 휠 모습입니다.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휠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힘이나 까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자, 그리고 삼 열 시트에는 공조기 조절할 수 있는 레버와 버튼, 이 열 시트를 폴딩 시킬 수 있는 레버와 트렁크 쪽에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와 시가잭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스크래치나 오염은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해당 차량은 칠 인승 차량으로 시트를 눕히게 되면 성인 두 명이 누워서 잘 수 있을 정도로 넓은 트렁크 공간과 적재 공간이 메리트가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뒤쪽 휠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휠은 주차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 둘러보겠습니다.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앞좌석 시트 둘러보겠습니다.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 터짐, 숨이 죽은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또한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 터짐, 숨 죽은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팔만 이천육백삼십일 킬로미터, 팔만 이천육백삼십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실주행거리 법적 보증도 해드립니다. 핸들 관리 상태 또한 까짐이나 오염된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고요. 크래쉬 패드에는 에코 버튼, 차선 이탈 방지, 사륜 잠금 버튼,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버튼이 있고요. 위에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채널 블랙박스, 밑에는 액튠 사운드 스피커와 씨디와 디브이디 플레이어도 있고요. 아래에는 팔 인치 스마트 순정 내비게이션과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 밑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있고요. 기어 노브 밑에는 양쪽 통풍 열선 시트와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주차 보조 시스템, 주차 감지 센서 버튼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좌우 수동 커튼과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천정 내장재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십사 년형 현대의 맥스크루즈 이 점 이 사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 함께 둘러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용도 이력과 보험 이력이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의 짧은 주행거리와 사륜 구동과 칠 인승 차량이었고요. 차량 특징으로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십구 인치 스페셜 전용 휠, 차선 이탈 방지, 주차 보조 시스템, 액튠 사운드 스피커와 메모리 시트, 양쪽 통풍 열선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 전동 트렁크와 팔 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등 썬루프 하나 빠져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 가성비가 좋아서 빠른 판매가 예상되는 맥스크루즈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짧은 주행거리와 용도 이력과 보험 이력이 없는 완전 무사고에 썬루프 하나 빠져있는 풀옵션 맥스크루즈 사륜 구동의 가격은 천삼백구십만 원, 천삼백구십만 원이고요. 자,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언제나 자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